요즘 이런 일들 때문에 사회가 좀 시끄럽죠? 오늘은 우리 사회를 더욱 투명하게 만드는 법, 이해충돌방지법에 대해 알아볼게요. 이해충돌방지법, 왠지 사회 속의 사람들 간에 각기 다른 의견들이 충돌된다는 말로 들리지만 아닙니다. 이 법은 신분이 있는 어떤 한 사람의 머릿속에서 이해관계의 생각들이 충돌되는 것을 의미합니다. 쉽게 말해 공직자가 직무를 수행할 때 사적인 이익과 공익이 충돌하는 상황을 막기 위한 법이에요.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고위공직자들이나 관공서의 공무원 신분을 가진 모든 사람들에게만 적용되는 법이랍니다. 신분이 없는 일반인들에게는 이 법이 적용되지는 않아요. 이 법은 대표적으로 크게 5가지 상황을 규제해요. 첫째, 공직자는 직무 관련 정보를 이용해 사적인 이익을 얻을 수 없어요. 둘째, 공직자는 직무와 관련된 외부 활동을 할 때도 조심해야 해요. 셋째, 가족이나 친족이 공직자의 직무와 관련된 사적인 이익을 얻는 것을 막아야 해요. 넷째, 공직자는 직무 관련 정보를 누설해서도 안 돼요. 마지막으로 공직자는 직무 관련 금품, 물품 등을 받아서는 안 돼요. 예를 들어볼까요? A라는 공무원이 직무상 얻은 정보를 이용해 부동산 투기를 한다면 이해충돌방지법 위반이에요. B라는 공무원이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가족에게 특혜를 준다면 이 역시 법에 저촉될 수 있어요. 또 예를 들자면 판사가 친분이 있는 사람을 재판을 할 때에는 관계의 사실을 알리고 다른 판사로 교체를 해야 합니다. 나중에 알게 되면 이해충돌방지법 위반으로 판사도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럼 공무원 신분이 없는 일반인이 이런 행위를 했다면 처벌을 받을까요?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. 이처럼 이 법은 공직자의 부정한 행위를 예방하고 국민들의 신뢰를 얻기 위해 만들어졌어요. 공직자들이 더욱 투명하고 공정하게 직무를 수행하도록 함으로써 우리 사회 전체의 발전에 기여하는 것이죠. 이해충돌방지법, 이제 조금은 감이 오시나요? 오늘은 이만, 다음에 또 만나요.